네, 이 시간에서는 아까 빠르게 TCP/IP에 대해 설명한 것 중에서 이제 교재에서 좀 중요한 것들을 간략하게나마 찍어 드리겠습니다. 교재 안에는 FTP에 대한 내용도 있는데요. 그건 애플리케이션 보안에서 확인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1-79페이지에 보면 TCP/IP 프로토콜의 구성에 있죠. 요거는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지금까지 전 시간에 설명했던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디냐면 1-91페이지에 보시면 거기 중간 위에 그 TCP 헤더의 세부 구조가 있죠. 그다음에 URG, ACK, 그죠? 뭐 이런 말들이 있죠. 그 다음에 FIN, 그 다음에 RST, SYN, 그죠? 이런 것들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control flag인 거고, 1-92 보면 3-way handshaking, 이거를 통해서 약간 SYN flooding이 유발한다. 그 다음에 1-92 4번을 보면 TCP 연결 상태 확인해서 로그를 볼 수가 있습니다. SYN receive가 full이 난다. 그런 얘기인 거고요. 그 다음에 1-93에 Stop and Wait, Go Back N, Selective. 그죠? 이거 아까 얘기했던 거 중간에 BEC 기법의 종류, 얘네들이 뭔지 체크해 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1-94에 Sliding Window. Sliding window 뭐예요? 윈도우 버퍼의 사이즈가 full나면 천천히 보내준다. 그죠? 비어있으면 많이 보내준다. 그 얘기가 똑같은 겁니다. 예, 그거를 이야기하고 있고, 쭉 넘어가서 라우터, 그죠? 라우터에 대해서는 다시 잠깐이라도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얘기하죠. 라우터라는 건 경로를 결정해 주는 거. 우리 내비게이션 중에 동적 내비게이션과 정적 내비게이션 두 가지가 있죠. 그냥 거리만 보고 최단 경로로 해주는 거는 정적 내비게이션, 교통량에 따라서 이렇게 해주는 거는 동적 내비게이션, 동적 rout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적 routing은 통과할 수 있는 route의 수가 적은 쪽으로 경로를 잡는 거고, 동적은 트래픽의 상태를 봐서 경로를 잡는 일명 Tmap 서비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런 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1-103에 보면 이제 클래스 IP 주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뒤로 넘겨서 1-104페이지를 보면요, IP 주소가 어떻게 32비트가 되어 있는지, 그죠? 1의 개수가 8개의 4자리다 라고 나와 있고, 이걸 파티션에서 나누면 subnet mask라고 합니다. 그래서 IP는 첫 번째 뭐예요? 네트워크 ID, 호스트 ID로 구분이 되고, 어느 자리가 더 많냐에 따라서 각 클래스 A, B, C 뭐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됩니다. 어느 자리가 맞냐라는 건 이거죠. 우리는 소규모 네트워크가 100개가 필요해요. 우리는 소규모 네트워크가 10개만 있어요. 그 대신 이 10개는 각 하나당 컴퓨터를 100대씩 있어야 돼요. 이렇게 군집을 하는 겁니다. 파티션을 해서. 그래서 네트워크 아이디가 크면 많은 네트워크를 만들어낼 수가 있고, 그 안에 호스트들을 등록하는 거고, 네트워크 아이디의 사이즈의 영역이 작으면 단말에다가 많은 IP를 부여할 수 있는 거죠. 그 등급별로 클래스라는 ABC라는 걸 나온 거고요.
자, 다음 뒤로 가서 1-106페이지에 보면 ICMP 메시지에 destination unreachable, 내가 패킷을 보냈어요. 근데 이쪽에서 drop 시켰어요. 그럼 응답으로 이게 옵니다. 목적지 도착 불가. 그래서 이거의 의미들은 반드시 체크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쭉 넘어가서 이제 ARP와 RARP 1-10번입니다. 이거는 ARP spoofing으로 봐도 되는데요. ARP spoofing이 보안기사에서는 제일 많이 나온 문제일 거예요, 지금까지는. 그래서 ARP 뭐죠? IP 주소를 MAC 주소로, RARP 반대, MAC을 IP 주소로. 그럼 매번 바꾸기는 뭐하니까 메모리에다가 IP 주소, MAC 주소 이렇게 등록해두고 오면 자동으로 매핑해서 탁 하면 빠르겠죠. 그게 ARP cache table. 그 cache table을 바꾸면, 변조하면, 그 cache table 공격하면 ARP spoofing. 그래서 spoofing으로 나오는 영어들은 전부 다 뭔가 변조하는 겁니다. DNS spoofing, DNS cache table 변조했다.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flooding은 무조건 많이 보내는 거. 디도스처럼. 예. 그렇게 그냥 간단하게 기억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좀 알아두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간단하게라도 공격에 대한 리뷰를, 공격과 보안 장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